안녕하세요. 춘천에서 부동산 중개와 경매 매수 대행을 진행해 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 오늘은 소액 임차인 최우선 변제금에 대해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오월 일일 원주지원에서 진행하는 물건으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근린주택으로 원룸 건물 같은 거로 보시면 되고, 건물이 지어지고 그 후에 근저당이 설정된 후 임차인들이 쭉 들어오는 형태의 보통 임대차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칠일에 원주 신협에서 대출로 근저당이 채권 최고액 육억이 설정되어 있고, 그 후에 임차권, 임의경매 등기, 압류 등으로 모든 권리는 인수되는 거 없이 소멸되는 물건입니다. 권리상은 특별한 건 없는데 이제 임차인들의 사정을 보면 아홉 명이 전입된 세대들이 있고, 맨 첫 번째 전입 임차인이 이천이십 년 일월 이일이고 그 후 쭉 임차인들이 들어왔습니다. 보통 선순위, 후순위를 말하는 건 최초 말소 기준 권리인 원주 신협이 기준이 되는 거고, 그 전에 들어온 분이 있다면 선순위로 권리가 확정돼서 안전합니다. 그런데 한 분도 없죠. 그럼 모두 최선순위 근저당 이후에 전입을 한 건데 이건 후순위라고 부르고 모두 권리가 없고 말소가 됩니다. 모두 보증금을 지킬 수 없다는 거죠. 만약 다행히 낙찰 금액이 커서 위에서부터 권리 있는 채권자들이 채권들을 다 받고도 남는다면 그 후 순서에 따라 임차인들도 보증금에 대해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경매 사건에서 채권자들이 받아가고 나면 남는 금액이 거의 없기에 임차인들은 거의 보증금을 못 받고 그냥 쫓겨나가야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렇다 보니 서민들의 전재산과 같은 보증금들을 못 받아서 사회 문제들이 많이 생기고 주거 안전 문제가 생긴다고 판단한 정부 차원에서 도리적으로 좀 챙겨주자고 나온 것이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임차인의 최우선 변제금입니다. 이 금액은 내가 낸 보증금 전체를 받는 게 아니라 최소한의 이 정도는 좀 받고 나가야 나가서라도 기본 생활을 하지 않을까 하는 금액으로, 보통 시세에 따라 금액이 틀린데 과거에서 현대로 올수록 그 금액은 조금씩 커집니다. 물가도 오르고 생활비도 오르고 집값도 오르고 하니 그걸 반영해서 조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지역에 따라서도 집값과 임대보증금이 틀리기에 보증금 범위도 틀립니다. 그럼 이 사건을 기준으로 설명드려보면 최선순위 근저당이 이천십구 년이기에 그 기간에 맞는 기타 지역 강원도 변제 금액은 오천만 원 이내에 천칠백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오천만 원 미만의 보증금으로 임차한 임차인은 다른 것보다 먼저 천칠백만 원을 받고 이걸로 최소한의 생활비라도 하시라는 거고, 만약 낙찰 금액이 충분해서 돈이 남고 순위가 된다면 나머지 삼천삼백만 원은 순위에 따라 배당을 받고 끝나게 됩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부분 이런 경우가 별로 없죠. 그럼 이 사건을 보면 먼저 전입한 임차인 순서로 첫 번째에서 네 번째까지 보증금이 육천만 원입니다. 이분들은 오천만 원이 넘기에 최선순위에서 제외됩니다. 돈 한 푼도 못 받는 거죠. 두 번째는 다섯 번째에서 일곱 번째까지의 임차인은 오천만 원, 사천만 원으로 임대차를 계약했습니다. 이분들은 오천만 원 미만에 해당하기에 천칠백만 원씩 먼저 받을 수 있고, 만약 낙찰 금액이 많다면 나머지 돈도 순서에 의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보증금이 일억 천만 원입니다. 슬픈 일입니다. 이분은 보증금이 제일 큰데도 한 푼도 못 받습니다. 아마 사 층이 투룸이나 쓰리룸이어서 면적이 제일 크니 보증금이 비쌌던 것 같은데 제일 손해가 크네요. 비록 감정가가 십이억에 달하는 건물이지만 이렇듯 경매에 들어가면 한두 번 유찰되고 나면 낙찰 금액이 많이 낮아집니다. 지금 경우에 만약 최저가에 낙찰이 된다면 오억 구천만 원에 낙찰이 된다는 얘기죠. 그럼 만약 오억 구천만 원에 낙찰이 되면 배당이 어떻게 될까요? 최선순위 근저당이 채권 최고액 육억까지는 먼저 받아가는 권리이지만 아까 말했던 최우선 변제금을 먼저 줄 사람들을 주고 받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임차인 중 오천만 원 한 분, 사천만 원 두 분, 이렇게 총 세 분은 천칠백만 원씩 받아가고 그 후에 남는 금액은 원주 신협에서 다 받아가고 더 배당할 돈이 없으니 이 사건은 종결되는 거죠. 여기서 보셨듯이 임차인으로 들어갈 때는 선순위 대항력도 중요하지만 만약 후순위로 들어간다면 최우선 변제금을 생각해서 최소한 이 금액 조건에 맞게 임대차를 하셔야 합니다.
임대인이 그 돈으로는 너무 적어서 안 된다고 하면 반전세처럼 보증금을 이 범위로 낮추고 월세를 산정해서 그만큼 더 월세를 주더라도 그렇게 하는 게 좀 더 보증금을 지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번 원주 근린주택 경매 사건으로 보면 임차인 중 제일 먼저 임차인으로 들어왔다고 더 안전하거나 더 보증금을 확실히 지킬 수 있는 게 아니란 걸 아시겠죠? 두 분은 임차권도 등기하고 나가셨지만 이렇게 후순위일 때는 임차권도 소용이 없습니다. 이번처럼 방이 많은 원룸 건물이나 아니면 그냥 전세나 월세 들어가실 때는 꼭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계약을 하시고 꼭 이 최우선 변제금도 신경 써서 계약을 하셔야 합니다. 요즘 직거래 사이트로 조금 수수료 아끼시다가 큰돈 보증금 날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직거래 사이트는 직방, 다방들이 원룸 건물 같은 것을 많이 다루기에 더욱 위험합니다. 그럼 경매 정보지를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공이이 타경 일팔칠일 원주 이 개 근린주택입니다. 감정가가 십이억이고 이번 최저가 오억 구천구백만 원 정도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은 총 육백칠십칠 제곱이고 구십칠 평 정도에 달합니다. 건물 면적은 백육십팔 제곱으로 연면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일일 월요일 열 시입니다. 등기 권리를 보시게 되면 소유권 이전 후에 모두 말소되는 권리이기 때문에 특별한 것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임차 권리를 보셔야 되는데 이 임차 권리는 일단 전입이 제일 빠른 분이 이천이십 년 일월 이일이기 때문에 모두 후순위라서 모두 말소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대신 아까 말씀드린 최우선 변제금에 의해서 이 네 분은 변제를 못 받고 이 세 분은 변제를 받습니다. 하지만 맨 마지막에 들어온 제일 큰 돈인 이분은 이분도 변제를 못 받습니다. 그럼 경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잘 조사해 보시고 입찰해 보시고요. 이번 물건은 많이 유찰이 되었기 때문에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그럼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시고요. 감사합니다.